언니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긴장해, 막내가 물어본다.
물어봐. 뭐?
나도 들어야지.
요즘 긴급복지지원에 대한 기사 진짜 많이 나오는데 이거 이번에 생긴 거 아니죠?
2006년 3월 24일부터 시행됐는데 아마 2004년 12월인가 대구 사건 계기로 그런 걸걸?
아, 그럼 긴급이면 어떻게 지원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선지원 후 조사로 지원되는 건데 있어봐봐. 상세히 알려줄게. 2015년 7월 긴급복지지원법이 개정되면서 선지원 후 조사 원칙에 따라 48시간 이내에 긴급하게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 6월 12일부터는 위기 가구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복지 사각지대를 예방하고자 긴급복지 신고 의무자 범위도 확대했습니다. 긴급복지 지원 대상자의 기준을 살펴보면 크게 위기 상황과 소득 재산 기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위기 상황의 경우 실직 또는 휴폐업의 상태가 되거나 중한 질병 또는 부상으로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소득을 상실하게 되는 경우, 가족 구성원으로부터 학대 또는 유기된 경우, 그리고 화재나 자연재해로 현재 거주에서 생활이 곤란해진 경우 등입니다. 소득과 재산의 경우 소득, 기준 중위 소득 75%, 재산은 사는 곳에 따라 대도시 188만 원, 중소도시 118만 원, 농어촌 101만 원, 금융재산은 500만 원 이하로 이 세 가지 요건에 부합해야 합니다. 물론 기준 충족 여부는 사후 조사를 통해 적정성 심사로 판단됩니다.
그럼 언니, 이거 지원받은 사람 또 지원 가능한 거예요?
동일한 위기 사유는 2년 내고 다른 위기 사유는 3개월 내에 지원이 불가능해.
근데 의료 지원은 별도 상담으로 결정된대.
그럼 기초생활보장 수급권자도 긴급복지 지원이 돼요?
아, 이게 말 그대로 긴급이라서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지원받고 있으면 동일 내용으로는 안 되지.
이번에 코로나19로 좀 달라진 거 있다는데 보셨어요?
아, 7월 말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된다는 그거?
네.
총 지원 금액이 3,656억 원에서 추가 확보됐고 기준이 완화됐고 제도 개선 사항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
코로나19로 인한 피해로 국민의 생활에 보탬이 되고자 긴급복지제도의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첫 번째, 재산 기준을 완화했는데요. 실제로 거주하는 주거재산을 고려해서 재산 차감 기준을 신설했습니다. 두 번째, 금융재산 기준을 완화했는데요. 생활준비금 공제 비율을 65%에서 100%로 확대했고 동일 위기 사유로 2년 이내 재지원 불가능한 지원 횟수 제한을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위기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적극적인 보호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영아, 이제 이해했어?
고마워요, 언니.
저도 궁금한 거 있는데.
응, 뭔데, 뭔데?
뭐야?
이거 관련 상세 내용은 어디서 찾아보고 어떻게 지원해야 돼요?
온라인은 복지로 홈페이지.
아, 오프라인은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로 가면 된다고 해.